네, 안녕하세요. 웅남TV 웅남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른 걸 좀 찍으려고 합니다. 다들 아시는 이 슈렉팩 요거를 이제 사용할 건데요. 이걸 선물 받은 지가 엄청 오래됐어요. 근데 남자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관리하기가 귀찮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사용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 이걸 사용해서 효과가 얼마나 있는지, 사실 제가 지금 피부 관리를 전혀 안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해보려고 이거 지금 짐벌로 촬영하는 거예요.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일단 이게 지금 세수를 해야 돼요. 깨끗이 세수를 하고 그리고 바르는 거라. 이거 다들 아시죠? 이거 냄새가 되게 그거예요. 민트 초코 완전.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씻어내면 되거든요. 근데 굉장히 귀찮아요. 하지만 남자도 관리를 해야 됩니다. 이제 제 채널을 자세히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 채널의 컨셉이 남자의 관리, 예? 남자도 관리해야 돼요. 이제 운동도 해야 되고 이렇게 피부 관리도 이렇게 신경 써서 해야 됩니다. 이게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분명히 있어요. 물론 관리를 안 해도 타고나신 분들이 있죠. 네. 저는 아닙니다. 전 타고나지 않았어요. 이렇게 관리를 이렇게 발라줍니다. 네. 이렇게 발라주고, 눈썹이 되게 없네요, 저. 이게 눈썹을 그리라는 주변에 추천이 많은데 이건 제가 다쳤어요. 그래도 여기는 좀 자주 할게요. 면도 하세요. 이거 하시기 전에 남자분들 면도 하시고 그리고 바르시면은 좀 더 이렇게 뭔가 느낌 있게 바를 수 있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발랐죠? 이거 바르고, 이게 약간 느낌이 뭐냐면 이게 뭔가 이게 건더기가 있어요. 이렇게 가루. 그래가지고 이렇게 발랐을 때 거칠거칠한 그런 게, 거칠거칠한 느낌이 있어요. 뭔가 이렇게 흙, 진흙탕 물인데 거기에 모래가 약간 자갈 같은 약간 모래 같은 느낌이 있어요. 이게 팥이라고 했나?
이게 팥 스크럽이래요. 팥. 이게 팥이에요, 팥. 먹어도 되나? 팥 스크럽이래요. 팥 스크럽. 이게 각질 제거를 하는 거래요, 여기. 그리고 녹차수가 늘어진 모공을 부드럽게 케어해주고, 그린 클레어가 피지와 피부 노폐물을 깨끗이 제거해준대요. 그러니까 이거 하면 시원해요, 되게. 오, 지금 좀 시원해지고 있어요, 이렇게. 어때요? 자, 15분 뒤에 만나요. 여러분, 15분이 지났습니다. 완전 약간 딱딱해져요. 기본 쿨링 효과가 있어서 이게 시원하거든요. 근데 이제 15분 정도 지나니까 지금 제가 입을 많이 못 벌리죠? 이유가 굳어요. 굳어서 이게 좀 딱딱해져요. 세수하고 올게요. 세수하고 와서 피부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한 달 동안 매주 1회씩 이제 효과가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여러분들께 적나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좀 세수하고 올게요. 자, 여러분 세수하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물로만 헹궈야 돼요. 약간 미지근한 물로 헹궈주시고, 그리고 이제 약간 찬물로 한번 이렇게 탱탱하게 해주는 겁니다. 피부 보이시죠? 네. 1회예요. 1회차. 이제 2회차, 3회차, 4회차 때 어떨지 피부가 지금 일부러 좀 잘 보이게 하려고 조명을 좀 켰어요. 근데 저도 이제 봐야 되니까. 네. 자, 요 정도 효과가 있네요. 약간 탱탱해졌어요. 약간 면발, 냉면 면발처럼 탱탱하게 약간 찬물로 이렇게 하니까 약간 땡기는 감이 있어요. 이게 로션을 발라야 되나? 전 안 바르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너무 이게 땡기시면 스킨 바르시고. 네. 자, 다음 주 2주차 때 뵙겠습니다.